안녕하세요. 여기는 DongneVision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전일본중국조선족연합회 오 주년 기념행사 및 송년회에 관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기사 작성의 윤희 기자, 사진 촬영의 변소화 사진사, 영상 편집의 배상봉이었습니다. 십이월 십오일 일본 도쿄에서는 전일본중국조선족연합회 오 주년 기념행사 및 송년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우선 당일 오후에 열린 이사회에서는 올 한 해 회원단체들에서 진행된 행사 보고가 있었습니다. 저녁부터 진행된 오 주년 기념행사 및 송년회는 내빈 소개와 함께 전일본중국조선족연합회의 오 년간의 발자취를 돌이켜보는 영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설립된 전일본중국조선족연합회는 현재 총 서른 개 회원단체를 두고 있으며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조선족 동포들의 친목과 화합을 증진하고 상부상조를 도모하며 활기차고 건전한 조선족 공동체를 구축하기 위한 든든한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서성일 회장은 인사말에서 설립된 지 오 주년이 되는 뜻깊은 시간 연합회 발족에 공헌을 해준 장경호 수석부회장과 발전기금회 김광림 이사장 및 초대회장 허영수 회장, 이대 회장 마홍철 회장을 비롯한 신구 집행부 멤버들과 연합회 각 소속단체 이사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연합회가 오 년 동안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할 수 있었음에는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고민과 뜨거운 열정 그리고 헌신적인 노력이 함께하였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연합회가 설립된 초기 코로나의 영향으로 많은 활동들의 제한이 있었지만 연합회는 모금활동, 의료물품 지원 등 발빠른 움직임으로 화교화인단체들의 선두에 있었고 코로나가 사그라든 이 기 집행부에서는 산하단체들의 크고 작은 활동들을 함께하며 연합회가 재일조선족의 중심적 창구로서 자리매김해왔었습니다. 거기에 힘입어 올 한 해 삼 기 집행부도 산하단체들의 더욱더 활성화된 행보를 지원하고 함께해왔습니다. 제일중국조선족경영자협회에서 주최한 제일 차 자선골프대회 월드옥타 이천이십사 일본지역 통합 차세대 창업무역스쿨, 오는 일월에는 경제문화교류협회에서 주최하는 세계조선족 썰맞이 공연과 글짓기대회 시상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배구, 축구, 골프, 테니스, 등산, 배드민턴, 탁구 등 다양한 스포츠 활동이 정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열리고 있으며 학술연구회, 국제포럼, 대학수험경험교류회, 일본 학교에서의 트러블 대처법, 컬러 코디네이트 미니 강좌 등등 다양한 연구활동과 육아교육 강좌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경샘물학교 학생들의 한국문화체험 및 고마신사 역사문화탐방, 우리 민족 가무학과의 만남 등 문화와 예술의 활동도 활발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해도에서는 진달래회 발족을 준비하고 있고 허영수 명예회장이 영광스럽게 일본길림총상회 회장으로 취임되었으며 일본연상회 이 대 회장으로 박동일 회장이 당선되었고 엄정자님, 김화숙님의 책, 그리고 동인지 새벽이 출간되었습니다. 며 지나간 시간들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계속하여 특히 주목할 점은 일본 조선족 지역사회의 활성화입니다. 오키마동네에 이어 닛보리, 다카시마다이라, 가메이도의 조선족 동네가 만들어졌고 가나마치 동네가 오는 이십이일 만들어질 예정이며 이시하라이 동네도 준비 중에 있고 나고야에서도 중부 조선족 마을의 탄생을 착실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선족 동네의 탄생은 일본에 있는 조선족들의 안식처, 휴식처, 그리고 일본 조선족 이 세들의 만남과 교류의 장이 되리라 기대하고 있고 조선족 사회가 보다 활기가 넘치고 단합될 수 있는 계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조선족 동네의 설립을 위하여 매년 백만 엔씩 큰 기부를 하고 계시는 리룡식 사장님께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고 일본 지역사회의 활기찬 변화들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연합회 산하 발전기금회는 상부상조의 원칙에 따라 일본 조선족들의 다양한 활동에 협찬과 기부를 해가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입니다. 연합회 소속단체는 물론이고 일본 조선족 사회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을 거듭해 나아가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연합회는 스스로의 힘을 키움과 동시에 조선족 사회의 확실한 뒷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나아갈 것입니다. 며 포부를 다진 서성일 회장은 이천이십오 년은 푸른 뱀의 해, 모두가 푸른 뱀의 기운을 가득 받고 힘찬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란다. 며 인사말을 마쳤습니다. 계속하여 오 주년 기념 특별공로상, 공로상, 우수단체상, 우수이사상, 감사장 및 특별감사장 수여식이 이어졌습니다. 수상자 명단은 사진과 자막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순서로 자문위원회 리룡식 사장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리룡식 사장은 축사에서 우리 모두는 더 좋은 삶을 추구하기 위해 일본에 왔고 조선족의 동일한 염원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같은 이념을 공유하고 있는 우리는 화목하게 단합하고 또한 서로 도우면서 일본 조선족 사회를 더 힘차게 끌고 나아가기 위해 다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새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며 따뜻한 조언과 함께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계속하여 새로운 이사들의 소개가 이어졌고 참가자 전원의 단체 사진 촬영과 함께 행사의 일부를 마쳤습니다. 식사와 함께 시작된 이 부에서는 허영수 명예회장, 리상근 자문위원, 김광림 이사장의 건배사와 함께 연합회 회원단체들에서 준비한 흥겨운 축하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홍철 명예회장의 폐회사가 이어졌습니다. 마홍철 명예회장은 폐회사에서 전 일본 중국 조선족연합회가 설립되어 오 년 사이 발전을 거듭할 수 있었음에는 멋진 여러분들의 지지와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멋지게 해나가는 모습은 세계 방방곡곡에 살고 있는 조선족들의 모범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지지와 응원과 함께 더 멋지게 발전하는 연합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며 폐회사를 마쳤습니다. 송년회 끝은 참가자 전원이 손잡고 부르는 고향의 봄으로 단합된 연합회의 새로운 도약을 기원했습니다. 이상 소식은 동네비전에서 보는 사람마다 귀엽다고 칭찬이 자자한 인공지능 태희짱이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